네, 성경 말씀 예, 룻기서 사 장 일 절 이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구약 성경 제사백육 면입니다. 룻기서 사 장 일, 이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예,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예, 그들이 앉음에. 아멘. <clears throat> 에, 어, 지난 밤에 에, 여러분 어, 보아스의 타작마당에 에, 시어머니 나오미의 에, 그 어, 계획대로 어, 며느리 룻이 보아스의 타작마당에 에, 들어갔다가 아침에 에, 해가 뜨기 전에 일찍 어, 그 보아스에게 에, 보리를 얻어서 집에 돌아온 에, 그 어, 룻을 어, 시어머니가 일이 어찌 되었느냐 이렇게 물었고 그 잘 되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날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올라가서 앉았다 하는 것은 어, 그, 어, 지금 같으면 예, 어떤 어, 공회 같은 곳인데요. 어, 거기는 어, 동네에 이런 어, 장로들이 앉아서 공적으로 회의를 하는 그런 곳이었다. 그래서 어젯밤에 있었던 일 때문에 그것을 어, 사람들에게 합법적으로 어, 이렇게 음, 허락을 받기 위한 보아스의 그런 계획이 들어있죠. 그리고 이 보아스는 어, 뭐 이렇게 불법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일을 합법적으로 잘 해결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죠. 자, 보아스가 어, 다음 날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사람들이 많은 곳에 에, 앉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어, 그 나오미의 집안 친척 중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 음, 기업 물을 자가 아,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올라와서 여기 앉아보세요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의 장로 열 명을 청했다 하는 것은요, 예, 공식적인 자리를 만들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어떤 일을 하고 난 후에 예, 여러분 이게 합법적으로 하지 않으면 예, 그게 예, 다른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성읍의 장로 어, 능력 있는 사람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예, 당신들은 여기 앉아 있으라. 그 말은요, 증인을 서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앞에다가.
증인 열 명을 앉히고 어, 그들이 와서 앉았다. 그리고 보아스가 이제 에, 그 주제를 말합니다. 자, 보아스가 어, 그 나오미와 엘리멜렉의 친족 어, 제일 가까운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동네에 에, 일을요 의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은 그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아, 자식 둘이 데리고요, 어, 집을 재산을 다 정리해가지고 빚을 내고 이래가지고 모압 땅에 가서 다 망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 집을 그래 놔두면 어, 나오미하고 며느리 룻이요 굶어 죽어요. 예, 그래서 동네에 대책을 세우듯이 이렇게 삼 절에 보아스가 그 기름, 기름, 어, 기업 물을 자에게 하는 것은요, 그 형제의 집이 예, 지금 다 망해가는데 그 집을 바로 세울 자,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아, 형제간 한 사람이 여러분 어, 만약에 절대 빈곤을 당해서 아니면 뭐 어, 교통사고나 아니면 천재지변을 당해서 다 죽어가는데 형제가 아, 가만히 보고 있으면요, 예, 그게 잘못된 것이니까. 그래서 이 집이 어느, 어쨌든 어, 집을 팔아서 모압 지방에 가서 다 망하고 돌아온, 여러분 어, 남편도 죽고 아들 두 명 죽고 그래 돌아온 나오미 저래 놔두면 안 된다 해서 대책을 세우듯이 보아스가 그 어, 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가족 중에 제일 가까운 사람인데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어, 설명을 합니다. 자, 모압 지방에서 망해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예, 소유지를 팔려 한다. 그 소유지 거기다가요 빚으로 어, 잡힌 그 땅을 찾아줘야 나오미하고 어, 그 따라온 며느리 보아스가 안 살겠나. 그 여러분 소유지 할 때 그 사람이 원래 조상들에게 받은 땅을 어, 여러분 음, 다 여러분 빚으로 어, 넘어가게 생겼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판다 할 때는요, 어, 빚을 갖고 본래대로 어, 이렇게 찾아주는 것, 그런 뜻입니다. 자, 내가 여기 앉은 어, 증인 열 명과 어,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예, 그것을 어, 사라고, 그러니까 빚을 갚아주라고 너에게 말하여 알게 하노라. 왜냐하면 그 아무개 그 사람이 일 번 타자니까, 그죠? 그래서 예, 당신이 사서 어, 아니면 빚을 갚아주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
만일 내가 그것을 빚을 물으려면 당신이 물고 만일 내가 그걸 빚을 갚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알게 하라. 어, 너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기업 물을 자가 없다. 그 당신이 이 빚을 갚아주고 그 집을 세워주든지 당신이 못하겠다면 내가 하겠다. 그 보아스가 친족이니까, 그 엘리멜렉의 친족이니까요. 하니 그가 이르되 그 아무개가요 내가 물으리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요 어젯밤에 그 어, 룻하고 어, 약속 관계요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아스가 이러면 입장 곤란하죠. 처음에는 물은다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보아스가요 그것을 이렇게 보충 설명을 합니다. 오 절 보세요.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그날에. 자, 일 번은요 그 나오미는 엘리멜렉의 아내였는데 그 엘리멜렉이 빚진 거 그것만 갚는 게 아니고 음, 그 갚을 때 한 개 더 있다. 어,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도 사야 된다. 그, 어, 여러분 그, 어, 룻의 남편 되는 말론이 또, 어, 여러분 빚이 진 게 있는가 봐요. 그것도 갚아야 된다. 아, 그러니까 하나인 줄 알았는데 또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요. 어, 계산을 합니다. 이 사람이요. 어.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그것도 갚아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물을 아무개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기업을, 기업을 물으지 못하니 에, 내가 물을 기업을 보아스 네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않겠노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어, 본인이 순서는 본인이 맞는데 어, 여러분 나오미 거는 자기가 갚을 수 있는데 어, 그 어, 룻에게 있는 기업 아들 두 명 죽은 그 빚은 본인이 못 갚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 그걸 여러분 칠 절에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데 옛적 이스라엘 중에 모든 것을 어, 물으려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어, 사람이 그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하는 것은요, 본인이 안 물으겠다 하면요 본인이 신고 있는 신을 그 다음 타자에게 넘겨준다 그런 뜻입니다. 어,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에, 그러면요 본인이 못 물으겠다 하면 그 사람의 신을 누가 이렇게 건너받은 이 번 타자가요 그 사람의 신을 벗겨가지고 그 사람이 뺨을 때렸답니다. 근데 이제 보아스는 그 정도는 하지 않고 어, 이 사람은 신 벗기운 자의 집이다 하고요. 그 앞으로 그 동네에 살면서 형제가 어려울 때 도와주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예, 창피한 그런 일을 했다 해가지고 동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뭐 본인이 재산이 없어도 그렇기도 하고요. 돈이 아까워서 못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못한다 그렇게 말했는데, 자, 팔 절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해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었다. 그 말은요, 신복 기운 자의 집이다 해가지고요 애들이요 놀립니다. 그러나 말 안 해, 이 사람은요. 자, 보아스가 어, 그 사람이 안 한다 하니까 그 어, 장로 증인 열 명과 모든 백성에 이르되 내가, 여러분 보세요, 엘리멜렉과 그 다음에 기론과 그 다음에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 그거 뭐냐, 빚입니다. 빚. 그 여러분 원래는 보, 어, 룻은 말론의 아내인데 나오미하고 말론의 빚만 갚는다 했는데요, 그 동생 기론의 빚까지요 다 갚는다. 어, 여러분 보아스는요 율법보다 훨씬 뛰어넘는 예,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거 안 해도 되는데 그것까지 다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보아스의 대답이 놀라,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뭐 보아스가 부자기도 한데 마음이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 어, 이 정도 어, 어, 여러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죠. 에, 어, 엘리멜렉과 기론과 말론에게 있는 모든 것, 거기다가요 빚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자, 빚을 나오미의 손에서 어, 물어준 일에 에, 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 그래서 아무도 이 일에 대해서 시비하지 않게요. 다 물어주게 되, 준다고. 어, 또 거기다가요 플러스 십 절 보세요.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했는데요. 예, 산다 그 말은요 책임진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또 막 그걸 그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책임지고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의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 말은요, 어, 여러분 자식을 놓게 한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 여러분 어, 우리가 살다가 여러분 뭐 남편이 죽거나 해가지고 다시 재혼할 때도요 정식으로 가족 모아서요 어, 이렇게 에, 여러분 결혼식을 하고 그 다음에 공식적으로 살고 결혼했다면 자녀도 낳아야 돼요. 그죠? 어, 이게 여러분 성경적입니다. 그 어떤 사람은 여러분 지금도 보니까 뭐, 어, 그냥, 그냥 살아 그냥 그러면 안 되고 어, 여러분 가족들을 다 모아서요 결혼식을 하고 살아야 되는 그게 원래 원칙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 <clears throat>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어, 그러니까 어, 여러분 그 말론의 아내 되는 룻에게 자기가 장가 들면 자기 쪽으로 자녀를 낳는 게 아니라 룻 쪽으로 낳아서요 말론의 그런 대를 이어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어, 진짜 장가를 저 집으로 가는 거야. 누구 집으로요? 예, 룻의 집으로. 그 보아스가요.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어때요? 절대로 안 돼. 여자가 시집을 와야지 왜 남자가 장가를 가냐 이래가지고요. 그래야 우리는 또 성도요. 어디로 따라가요? 남자 쪽으로. 그 지금은요. 여자 성 따라갈 수 있잖아요. 지금은. 지금 될걸요 우리나라는. 그게 성경적이에요. 지금 어찌 보면은. 우리 조선시대는요. 전부 다요. 남자 씨 이름을 따가지고 가야 그게 정상이다. 아니에요. 여러분 삼천 년 전에 성경은요. 여자 성 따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 보아스는요. 시대를 뛰어넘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아스가요. 그, 그 룻의 에, 여러분 그 족보, 그 룻의 에, 그 씨를 따라 자기가 장가 가주는 겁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예, 여러분 아주 보수적인 그런 이 유대 민족인데요. 성경을 보면 예, 그렇게 되어 있다. 자, 주, 여러분 십 절 잘 보세요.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 에, 룻에게 자기가 장가 가서, 그죠? 어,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의 죽은 자의 기업, 그러면 말론의 기업, 또 말론의 이름으로 어, 자식을 낳아 세워 그의 이름이 그 형제 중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오늘 내, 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 보아스가 그 여러분 말론의 쪽으로요, 에, 여러분 자기가 아, 그 장가 가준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에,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 그 그날 식사 대접 다 해줘야 되죠, 그죠? 증인들 밥 먹어야 그 인정을 해주니까, 그죠? 어, 그런 겁니다. 예. 어, 십일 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와 레아 사람과 같게 하시고 또 네가 에브랏에서 유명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너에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나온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 여러분 어, 나이가 들어 결혼해도요, 그 보아스가 젊기 때문에 결혼해서 어, 자녀 낳아서요, 어, 여러분 하나님의 대를 이어가도록 그렇게 축복을 해주는 그 열 명의 장로들이 그렇게 말했다. 자, 십삼 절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았다.
아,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이요, 이게 오벳입니다. 오벳. 어, 여러분 거기 이십일 절에 보세요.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어, 나, 그 룻과 결혼하여 오벳을 낳고요. 오벳은 이새를 낳았는데 이새는 예, 다윗 왕의 아버지죠. 그 이새, 이새는 다윗을 낳았으니까, 그죠? 그 여러분 어, 어느 날 족보가요. 어, 여러분 이방 여자 룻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보아스 사이에, 그러면요, 그 나오미가 볼 때는 음, 자기 남편의 혈통을 따라서 며느리가 아, 여러분 손자를 낳아야 되는데, 그 남편 죽고 아들 죽고 아들 두 명 다 죽고 어, 씨가 없어. 씨가 없는데요. 며느리도 어, 모압 여자, 이방 여자야. 그죠? 그리고 어, 여러분 씨는요, 친족이긴 하지만 보아스는요 원래 남이야. 근데 그 보아스와 이방 여인 룻에게 에, 여러분 낳은 손자를 붙들고요, 내 아들이다. 자, 여러분 십칠 절 보세요. 그의 여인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서 아들이 태어났다. 아니죠, 원래 손자죠. <laughs> 손자도 원래 여러분 자기, 자기 피가 아니에요. 어, 며느리도 이방 여자예요. 그죠? 음, 자기 딸도 아니고. 그런데 예, 나오미에게서 아들이 났다. 예, 이런 소문이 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어, 우리 자식 또 뭐 어, 우리 집안 막 이런 거 따지는데 어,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어, 그런 게 아니라 어, 여러분 며느리인데 딸보다 더 어, 여러분 음, 귀한 그런 며느리도 있고요. 그렇죠? 어, 여러분 사위인데 아들보다요 더 여러분 잘하는 사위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아들인데요 남보다 못한 아들도 있고요. 딸인데요 네, 남보다 못한 딸도 있어요. 맞아요? 그래 여러분 예, 이게 성경은 오늘 뭘 말하고 있느냐? 에, 여러분 남편이 죽고 아들 두 명 다 죽어도요 신앙을 회복하면 음, 기쁨을요. 뭐 아, 남편 죽은 것도 뭐 슬픈 일이고 아들 두 명 죽은 것도 슬픈 일이지만 신앙을 회복하면 에, 여러분 노년이라도요 기쁨을 회복할 수 있다. 아, 이런 한편도 있고요. 에, 또 한편으로는 어, 여러분 우리가 막 꼭 우리 씨로 우리 대를 이어서 어, 이런 건데요. 사실은요 예, 그런 게 아니라 아, 참 믿음과 신앙이 있으면 예, 여러분 혈통을 뛰어넘어서요. 어, 여러분 피가 아니라도 어, 자기 씨족이 아니라도요. 어, 여러분 룻 같은 여인을 예, 우리가 만나는 예, 그런 복이 저와 여러분 있기를 바랍니다. 자, 본문 그 여러분 <clears throat> 십오 절에 봅니다. 이는 그죠? 어, 이 아이 말이죠. 예, 오, 오벳이라는 아이가 그죠? 내 생명의 회복자며 그 누구냐 하면 나오미의 생명의 회복자. 여러분 나오미가 처음에 여러분 고향 베들레헴에 돌아와서 뭐라고 그래요? 나는 나오미가 아니다. 기쁨이 아니다. 마라라 그러라 마라. 쓰다 써. 인생이 괴롭다. 아무 살 소망이 없다. 그렇게 말했는데 예, 여러분 너의 생명의 회복자가 누구냐? 아, 자기 씨도 아니고 어, 여러분 자기 며느리 이방 여인에게서 난 이 아들이 어, 너 생명의 회복자다. 너 노년의 봉양자라. 그 말은요, 이 보아스가 자라서요, 그 나오미 할머니를요 섬길, 섬기는 그 여러분 어, 그를 돌보는 봉사하고 돌보는 예, 그런 손자라. 에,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그 여러분 어, 아들은 둘이밖에 없었죠. 그러면 아들 일곱 명 낳았다고 자랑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왜요? 어, 여러분 이, 이 며느리 하나보다 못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도요, 그 뭐 믿든 안 믿든 저그 자기 자식이라고 키웠는데요. 예, 여러분 이, 이 룻보다요 못한 아들 열 명 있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 다 도둑놈이다 그 말입니다. 그 부모 재산만 바라보는 그런 아들 딸이라면 이, 이 여러분 그 나오미 아니 그 룻보다 못하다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그 여러분 이게 그냥 지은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어, 어, 나오미가 낳은 그 오벳이라는 아들과 그죠? 그 아니 아니 그 룻이 낳은 아들과 그, 그 룻이라는 며느리가요 아들 일곱 명보다 더 낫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오미가 어, 이게 <clears throat> 오벳을 이라는 아이를 받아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은 엄마가 기르는데요. 음, 엄마가 젊고 바쁘고 그러면 누가 길러야 돼요? 할머니가. 그죠? 귀하니까 또 할머니가. 그래서 여러분 그 엄마 아빠가 직장 다니는 사람은 할머니가 키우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되니 그의 이웃 여인, 여인들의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왜냐하면 나오미가 요 보동크 다니니까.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다. 할아버지죠. 그러니까 다윗의 할아버지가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자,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자, 그것은요, 그 다윗 왕의 계보 안에 들어온 에, 여러분 그 오벳이라는 사람을 족보를 찾았을 때 저 위에서부터 찾으니까 그래서 어, 저기 여러분 십이 절 끝에도요, 어, 어, 다말이라는 사람이 유다에게서 낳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한 그 말이 왜 그러냐면, 여러분 보세요. 그 유다의 아들들이 죽었죠. 어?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그 유다가 아, 여러분 어, 저 길에 있는 어떤 여인하고요 같이 잤는데 나중에 며느리가 어, 그 며느리가 위장을 해가지고 그 여러분 어, 동생을 주지 않는 바람에요, 그 유다의 아내 다말이란 여인이 변장을 하고 길에 있다가 어, 유다하고요, 예, 여러분 자고 그 다음에 낳은 아들이요 베레스와 셀라거든. 그 베레스와 셀라도 사실은 어, 부끄러운 어떤 족보예요, 그죠? 자, 그런데 예, 여기 이 십팔 절에 그 베레스, 쌍둥이 중에서 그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다. 그러면 이 베레스도요 사실 부끄러운 족보입니다. 어, 그런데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는데, 이 살몬 이 사람 시대가요 어느 시대예요? 여호수아 시대예요. 여호수아하고 같이 예, 여러분 어, 정탐꾼 중에 있던 그 사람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그 여러분 그러니까 그 보아스라는 사람도 어, 여러분 자기 아버지가요 믿음과 신앙이 좋은 그런 사람이었죠, 그죠? 그리고 예, 살몬이 보아스를 낳았는데 그 보아스는 어, 룻과 이방 여인 룻과 결혼해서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고, 어, 그 다윗은 솔로몬을 낳았고. 그래서 여러분 어, 그 족보라는 게요, 우리는 뭐 이렇게 에, 피로 혈통으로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 여러분 그 다윗 왕의 족보가 중간에요 두 번이나요 이상한 족보가 지금 들어왔죠. 예, 예, 여러분 어, 유다의 며느리 다말과 사이에서요, 예, 베레스가 났잖아요. 어, 베레스와 헤스론이 났잖아요, 쌍둥이가. 어, 그리고 중간에 여러분 이방 여인 룻과 어, 보아스 사이에요, 예, 또 이방 여인이 들어와서요, 어, 여러분 오벳을 낳았어요. 그, 그, 그 족보가 끊어졌죠 원래, 그죠? 예, 그런 것처럼 그 오늘도 저와 여러분 우리가 뭐 족보가 중요하다 그러 싶은데요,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 아, 이방 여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족보 속에 들어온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요 저 유대인들에게 볼 때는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언제든지 하나님은요, 룻에게 준 이런 복과 나오미를 하나님께서요, 인생에 쓰디쓴 그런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여러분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뭐 하면요? 신앙을 회복하면. 신앙을 잃어버리면 <laughs> 소망이 없지만 어, 여러분 죽는 날까지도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소망이 있고 기회가 있다. 이것을 예, 여러분 룻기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성경은 예, 내일 보도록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 그 인생의 결국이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이 가득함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 방송이나 뉴스를 들을 때 캄캄하고 어둡고 아무 소망이 없는 것 같으나 하나님께는 소망이 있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새 힘을 얻는 그런 믿음의 성도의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